네, 반갑습니다. 네, 9월 6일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이죠. 월요일이네요. 밤 8시 42분입니다. 자, 제가 코스피 차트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을 두 번이나 올렸었습니다. 첫 번째 올린 영상은 올리고 나서 보니까 소리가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삭제를 했고요. 두 번째 올린 영상은 제가 올리고 나서 1시간 만에 다시 삭제를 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신 분도 계시죠. 조회수가 한 15 정도 됐을 때 제가 삭제를 했는데 보셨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삭제를 한 이유는 조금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고요. 조금 있다가 어쨌든 그런 여러분께서 좀 삭제를 한 이유를 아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제가 말씀드리기는 곤란하고요. 자, 종목 보기 전에요. 코스피 차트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는 월봉을 보시면요. 자, 월봉이죠. 네네. 월봉 보시면 11선, 7월달, 8월달은 음봉이 나왔지만 어쨌든 11선을 잘 버텼고요. 지금 이제 빨갛게 나온 이게 이제 이번 달인데, 이번 달은 지난달에는 11선이 3050포인트에 있었지만 지금은 11선이 점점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 11선은 3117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이 전환선 보이시죠? 이 전환선이 얼마냐면 3092포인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여러분 손절 라인은요, 코스피 손절 라인은 3100포인트 전후가 이탈이 되면 그때는 여러분 손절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비중을 좀 줄이셔야 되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만약 이탈한다면요, 3100포인트 전후가. 왜냐하면 11선과 전환선이 이제 모여서 오고 있는 강력한 지지 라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이 자리 이탈하게 되면 21선까지 상당히 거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FOMC 회의가요. 지금 제가 달력 한번 잠깐 같이 보겠습니다. 달력이요. 제가 달력을 달력 9월달 달력 한번 볼게요. 아마도 이번 주 중후반부터는요. 이번 주 중반 넘어 이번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 넘어가면 조금 종목들이 조금 종목들이 시세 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요. 잠깐 장중에 반짝했다가 바로 윗꼬리 달고 내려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눈치 보기 장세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번 주와 다음 주는요. 달력 보시면 오늘이 6일이죠. 자, 이번 주 16, 17, 18인가 17, 18인가 요때 미국 FOMC 회의가 있습니다. 이 결과는 우리 장이 끝나고 나서 연휴 때 결과가 나오거든요. 바로 토요일 날 요때. 그죠? 그러면 이 토요일 날 우리 장 안 열리지 않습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죠. 장이 안 열리고요. 그 다음에 바로 추석 연휴입니다. 4일 동안요. 그러면 추석 연휴 끝나야 이 결과가 이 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23일 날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9월달 FOMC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9월달 FOMC에서 뭔가 좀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에 대한 일정표가 좀 구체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그랬을 때 미국 다우나 나스닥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물론 뭐 다우 나스닥은 금리 인상하면 오히려 또 이 신흥시장, 이머징 시장이 오히려 조금 자금이 빨려 나갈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충격들이 이미 주가에 그동안 쭉쭉쭉쭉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녹아들긴 했거든요. 그래서 다 반영이 이제 어느 정도 된 거 돼 가는 건지 아니면 아직도 여전히 남아서 충격이 나와서 좀 주가가 좀 빠질지는 지금으로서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 않습니까? 좀 과감하게 도전하실 분들은 요 충격이 크지 않을 거라고 어느 정도 녹아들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그 이번에 14, 15, 16 요 구간에서 FOMC 아니면 금요일 날 요 구간에서 목요일이나 금요일 요 구간에서 과감하게 한번 매수하셔도 될 수도 있겠죠. 본인 성향에 따라서는요. 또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끝나고 나서 확인하고 매수하셔도 늦지는 않겠다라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보통 일반적으로 추석 연휴나 명절 연휴가 생기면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명절에는 연휴가 길어진다는 거라든지 또는 자금이 연휴 때 써야 될 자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식을 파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학습 효과가 매년 반복이 되고 매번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추석 연휴, 지금은 FOMC 회의가 같이 맞물려 가기 때문에 얘기가 좀 다르지만 보통 때 연휴 때 명절 연휴는 연휴 끝나고 나서 급등하는 게 아니고 보통은 연휴 시작하기 한 2, 3일 전부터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전제 조건은요, 연휴 2, 3일 전에 급등하기 전에 전제 조건은 그 2, 3일 바로 또 기준으로 앞에 한 5일이나 일주일간 계속 조정이 들어오다가 눈치 보기 보면서 계속 눌려주다가 추석 2, 3일 전에 갑자기 이 텀이 좀 빨라집니다. 급등하는 경우가 요즘은 좀 많죠. 그죠? 근데 이번에는 FOMC 회의가 있고 바로 연휴가 되기 때문에 참 애매합니다. 이리 되면 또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또 파시는 경우도 많죠. 중간에. 그죠? 팔아버린 경우도 있죠. 불안하니까.
그래서 시장은 아마 이번 주 중반 이후부터는 다음 주까지 조금 눌림목, 눈치 보기 좀 장세가 또는 흘러내릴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문제는 그 눌림목이 어디까지 눌러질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될 듯 하고요. 일단은 지금은 현금을 쥐고 계시는 분들은 관망하시는 게 맞고요. 다음 주 어쨌든 17일까지는 우리가 살지 말지를 판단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직전 한 2, 3일 전에는, 그죠? 그 전에는 주가가 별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부 종목들 빼고는요. 보유하신 분들은 잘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듯 합니다. 일단은 그죠? 고민을 좀 해봐야 될 듯 합니다. 여러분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왜냐하면 일정표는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이번 주 중반부터 쭉 흘러내려서 빠져버리면 오히려요, 끝나고 나서 저는 주가가 반대로 급등할 수도 있다 봅니다. 근데 이게 빠지지 않고 그냥 옆으로 실실실 1 내버리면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가 여러분께 아까 아주 코스피 말씀드렸죠. 11선이 3100포인트 전후가 지금은 11선이 맞물려 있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깨게 되면 비중을 줄이거나 아니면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보통 일반적으로요, 11선을 지지하게 되면 일반 개별주도 마찬가지지만 보통 이 직전 고점 라인이 3316이죠. 11선을 잘 지지해서 유지해 나간다면 돌았을 때 직전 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 개별주 캔들도 그렇게 나오죠. 그래서 문제는 5일선을 지지받고 돌렸으면은 이 에너지, 여기도 보면 5일선을 받고 돌렸거든요. 이렇게 에너지가 강한데 보통 한번 11선을 눌러지고 지지를 받고 돌릴 경우에는 직전 고점은 돌파할 수 있지만 크게 뻗어가기는 좀 쉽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예를 들어서 3316이 직전 고점 라인이니까 뭐 3350이나 40, 뭐 60 이 정도, 뭐 많이 가봤자 3400, 뭐 그 정도에서 만약에 11선을 이번에 지지하고 돌아선다 하더라도요, 크게 가지는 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일봉, 주봉을 보시면 보조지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은 보조지표가 지금 상당히 가열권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실 테고요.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 보조지표 보시면 주봉은 나쁘지 않아 보이거든요. 그러면 한 주가 한 달이면 4주지 않습니까? 4개씩 끊어가는 거니까 한 두세 달 정도는 글쎄요. 저는 두세 달 정도까지는 좀 어찌 보면 좀 희망이 주봉으로는 나쁘지 않다. 물론 조금 더 밀리면 좀 더 꺾이면 지금 주봉의 위치 여러분들 보시기에 높지 않죠. 그죠? 딱 걸쳐 있는 자리, 여기서 한번 밑으로 눌려질 수도 있지만 그렇게 높은 자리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일봉은 그런데 좀 높습니다. 지금요. 자, 보조 지표만 본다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일봉은 좀 높기 때문에 하루 이틀 더 내일이나 모레 반등 준다 하더라도 이제는 다시 한번 눌림목에 좀 대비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주봉은 나쁘지 않습니다. 주봉이라는 것은 중기적이니까 한 2, 3개월, 3개월 정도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길면 3개월 아니면 한 2개월 정도요.
자, 개별 종목 좀 잠깐 보면서 다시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개별 종목 중에서 한화 시스템 한번 볼게요. 한화 시스템은 자, 여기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봐도요. 음봉 2개 1파락, 양봉 2파 상승, 3파락, 오늘 반등 들어올 자리 맞죠? 4파 상승 들어왔죠. 자, 이 종목도 한 번 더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림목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파동의 길이가 일정하다면 이 종목은 눌림목 구간의 바닥점은 18,200원 정도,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파동의 길이 일정하다면요. 그래서 만약 신규로 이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18,200원 정도 내려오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그 구간에서 매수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민앤지라는 종목도 마찬가지이지 않을까 싶은데 보시죠. 이 친구도 보면 음봉 4개 나오면서 1파 하락, 2파 상승, 지금 3파 하락, 오늘 십자형 나왔지만 빨간 게 나왔죠. 4파 상승. 뭐 내일 조금 더 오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다음에 한 번 더 음봉이 남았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그렇게 많이 빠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많이 좀 눌려졌기 때문에. 하지만 어쨌든 수급 한번 볼까요? 네. 어쨌든 이 종목도 한 번 더 음봉은 나와야 되지 않나. 요 지점 저점을 깨서는 안 되겠죠. 오늘 저점이 얼마입니까? 21,600원이죠. 제가 여러분께 21,000원 정도 말씀드리지 않나요? 최악의 경우에는 오늘 21,600원이니까 한 21,000원 정도 아니면 21,500원 정도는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자리이지 않나. 오늘 저점 부근에서 조금 밑에 내려오면요. 자, 그런 생각 듭니다. 어쨌든 한 번 더 음봉이 좀 남아 보이죠? 그 다음에 또 뭘 한번 보고, 제가 최근에 또 관심 있었던 게 일신석재라는 종목이 있는데 일진전기요. 이 종목도 보시면 원자력 관련주죠. 이 종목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6,000원 정도 근처까지 한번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한화 시스템이 18,200원 정도를 바닥점, 일진전기는 한 6,000원 정도를 바닥점. 굉장히 좀 나름 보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보고 있는데 민엔지 한 21,000원 정도, 뭐 그 정도 바닥점. 그 구간 정도에서 한번 매수해 볼만 하거든요. 그래서 그 시점이, 그 바닥점에 밀려 내려온 시점이 어느 날짜까지 제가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겠지만, 그게 우리 FOMC 연휴 기간 이전이 될지 이후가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 보는데, 그 정도 되면 좀 FOMC 이전이라도 그 가격 정도 오면 몰빵은 좀 부담스럽다 하더라도 좀 일정 부분 비중을 좀 넣어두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 좀 과감하게 한번 해보고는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이 국전약품이란 종목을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 그죠? 어제 제가 영상을 삭제를 했는데요. 제가 금요일날 이 종목을 종가 근처에 후반부에 2시 반 정도 3시에 제가 좀 매수를 했었습니다. 눌림목권에 매수를 해놨는데 이 종목은 계속 며칠째 제가 추격을 하고 있었고요. 계속 지켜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제가 이 종목에 관심을 급격하게 많이 가졌던 이유는 물론 주위 지인들한테 말씀은 이미 다 드렸고요. 말씀을 드려도 아, 나 무서워서 못 샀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또 과감하게 또 조금 사신 분도 계시는데 문제는 이 종목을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요 고점 라인이죠. 요 고점 라인을 빠졌죠. 올렸죠. 다시 눌려졌는데 요 저점보다도 높아지는 저점이 나왔죠. 이렇게 짝꿍댕이 살짝 만들었죠. 그죠? 그 다음에 올렸어요. 올리고 나서 다시 빠졌는데 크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이. 그래서 요 지점에 더 과감하게 들어가고 조만간 이 친구는 요 고점을 돌파하겠구나. 조만간에 급등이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지인한테 조만간 급등 나올 수 있으니 꼭 붙들어 드리라 그랬는데 붙잡아 놓으라 그랬는데요. 차트를 다시 한번 볼게요. 여러분 혹시 다음에 차트 고르실 때, 종목 고르실 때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즉, 자, 요 자리에 고점 보이시죠? 그죠? 그 다음에 네, 쭉 흘러내리다가 다시 요 자리 고점 한번 쳤죠. 한번. 그 다음에 눌려졌는데 이 저점까지 안 내려왔죠. 요 자리 저점 잡고 다시 올리고 다시 짝꿍댕이 만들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턴이죠. 요렇게 짝꿍댕이 만들고 요렇게 가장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눌러지고 눌러졌는데 더 이상 빠지지 않았어요. 왜? 이 양봉이 바로 펴버렸잖아요. 그죠? 아, 이제는 직전 고점과 거리가 굉장히 가깝죠. 그죠? 굉장히, 아, 여기 돌파만 하면 슈팅하면 나오겠구나 생각이 들었고요. 14,000-5,000 정도 목표가를 보라라고 제가 지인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이 종목은 저는 14,000-5,000 정도 목표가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제가 영상에 여러분께 공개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론 1시간 뒤에 제가 삭제를 했지만요. 자, 다음요. 그 다음에 최근에 홍준표 관련주가 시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한국선재나 경남스틸 같은 뭐 이런 종목들은 이미 며칠 전부터 급등이 들어왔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이제야 홍준표 신문 뉴스플로우에서 아, 홍준표가 지금 뒤집을 수도 있겠다 잘만 하면 이런 뉴스를 지금 받아들이지만 우리보다 좀 정보가 앞선 사람들이 먼저 이 종목을 좀 시세를 분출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보여지고요. 참 우리가 그 뉴스를 접하고 나서 막상 들어갈라 그러는 게 이미 주가는 반 이상 올라버리죠. 부담스럽게 하다 보니 더 올라가 버리고, 그죠? 뒤늦게 이제 아, 못 참겠다 들어가면 꼭지, 단기 꼭지에 물릴 수도 있겠죠. 그죠?
개인들은 아무래도 정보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건 어쩔 수가 없죠. 그죠? 할 수 없는 거고요. 홍준표가 윤석열을 이렇게 바짝 갑자기 이렇게 접근할 거라는 전혀 생각을 못했고요. 뒤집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워낙 요즘 윤석열이가 지금 완전히 이미지가 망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저번에 이낙연이는 이재명을 좀 뒤집기는 어려웠죠. 그죠? 근데 저는 홍준표는 윤석열이를 뒤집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홍준표, 보통 이 윤석열 관련주도 예를 들어서 덕성 같은 경우는 3,000원짜리가 3만원까지 갔다 왔거든요. 10배 올랐습니다. 그죠? 단기간 내에. 그 다음에 또 이재명 관련주도 에이텍 같은 종목 3,000원짜리가 지금 3만 얼마, 지금도 3만 4, 5천원, 5, 6천원 하죠. 그죠? 10배 올랐습니다. 홍준표 관련주 중에서 여러분 10배 오른 종목이 있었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종목 최근에 지금 급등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종목들이 10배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만약에 홍준표가 윤석열을 제치게 되고 국민의힘 만약에 대통령 후보가 된다면 지금은 한번 큰 시세가 분출이 됐고 이 섹터들이요. 한번 눌림목 구간이 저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 눌림목 구간은 아주 깊게 들어올 것 같지는 않거든요. 어쨌든 눌림목 구간이 들어올 것 같은데 그 눌림목 구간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한번 잘 체킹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눌림목 구간 저는 들어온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 기회를 한번 놓치지 마시고 잘 이번에 체킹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게 나온 종목들 중에 눌림목 들어왔을 때 잡아야 될지, 아니면 이번에 뭐 많이 오르지 않은 종목들 중에서 키 맞추기 차원에서 또 들어가야 되는지 그거는 좀 더 체킹해 봐야 되겠지만요. 어쨌든 그런 종목 좀 홍준표 관련주에 여러분 좀 관심 한번 가져보시되 대신 눌림목 구간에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좀 덜 오른 종목을 좀 관심을 가져보시든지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개별 종목은 한화시스템이나 민앤지, 그 다음에 일신전기를 가지고 아까도 종합지수와 같이 연계해서 한 번 더 눌림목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또 일정상 FOMC 회의가 다음 주 금요일까지 우리 매매할 수 있고, 그 다음부터는 완전 FOMC 결과가 연휴 끝나서 나오니까 시장은 좀 눈치 보기를 할 가능성이 좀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거 참고하셔서 신규로 매매하실 분은 짧게 짧게 매매하고 끝내버리시고요. 지금은 당장 추격 매수, 지금은 아마도 종목들이 장중에 위로 좀 올렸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좀 많습니다. 세력들이 뭐 장난 좀 자기도 용돈 좀 벌어야 되니까 돈으로 밀어 올렸다가 다시 꼬리 달고 내리는 단타. 다음 주까지는 아마 그런 모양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추격 매수 절대 하지 마시고요. 한 2, 3%, 3, 4% 오래만 잘라버리고 수익 내시고 나오시고, 눌림목 구간에서만 잘 종목을 공략하시고 지금은 무리하지 마십시오. 다음 주 FOMC 끝나고 나서 연휴 끝나고 나면 시장이 다시 급반등이 어쩌면 들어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좀 더 충격을 먹고 눌려졌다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FOMC 회의라는 큰 또 이게 하나 또 지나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좋은 기회 한번 놓치지 마시고요. 아까 한화 시스템 제가 한 번 더 눌림목 구간 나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저 일신 뭐죠? 아까 그 일진전기도요. 그 눌림목 구간에 놓으면 한번 과감하게 일부만 좀 비중을 한번 넣어 보셔도 괜찮지 않나. 그 가격에 오면요. 자, 그런 생각도 해보고, 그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도 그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 관심 있는 종목을 한번 그 기준에 맞춰서 한번, 네, 타이밍을 한번 맞춰 보시기 바랍니다. 매수 타이밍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